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.
어? 레시피 까먹었다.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! 더 빠르게 한 모금만 마실까?
한 모금만 마실까?
재장전하겠습니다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!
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 임무 완료. 제압을 시작한다.
러브러브 메이드 파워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!
금방 끝내겠습니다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잃어버린 당신 꽤 멋졌어.
리로드 커버 부탁해.
너무 빤히 보신 것 아닙니까?
리로드 커버.
잠깐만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! 좋아, 계속하자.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재장전하겠습니다.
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 임무 완료. 물러나 있어.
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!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!
리로드 커버 부탁해.
타겟 클리어.
좋아, 계속하자.
너무 빤히 보신 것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!
지휘관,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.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?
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.
주인님은 메이드를 좋아하나 봐.
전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타겟 클리어. 적기 격추 확인.
여유 있게 가겠으다.
좋아, 계속하자.
번개 파르페, 불가사리 장식.
로망 파워 충전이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
전방.
사격 개시!
드셔보시죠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잠깐만 가만히 계셔주실래요? 사서.
전 고문 개방, 일제 사격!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 한 모금만 마실까? <laughs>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
훈련은 배신하지 않아. 리로드, 커버 부탁해. 전 고문 개방, 일제 사격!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타겟 클리어.
좋아, 계속하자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 좋아, 계속하자.
번개 파르페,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적기 격추 확인.
한 모금만 마실까?
리로드,
커버 부탁해.
너무 빤히 보신 것 아닙니까? 재장전 하겠습니다.
계속하자.
번개 파르페, 불가사리 장.
다음!
로망 파워 충전이요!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 고문 개방, 일제 사격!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전방.
사격 개시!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리로드, 커버 부탁해.
<laughs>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
물러나 있어.
리로드, 커버 부탁해.
불가사리 장식.
전 고문 개방, 일제 사격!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.
좋아, 계속하자.
메이드.
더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! 로망을 위해!
지휘관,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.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?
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.
바람 타고 전속력으로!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 리로드.
처리하죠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제거 완료.
좋아.
너무 땀이 계신 것 아닙니까?
계속하자.
도박은 잠시.
잠깐 처리하죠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 리로드. 커버 패스.
처리하죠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 <laughs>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
훈련은 배신하지 않아.
산호 탱크 번개 파르.
다음! 전 고문 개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일제 사격! 좋아.
재장전하겠습니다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잠깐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드셔보시죠. 로망 파워 충전이요!
좋아. 계속하자.
타겟 클리어.
잠깐만 가.
전 고문 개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일제 사격!
<laughs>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
전투 진입 완료.
도박은 잠시.
좋아. 계속하자.
처리하죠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 한 모금만 마실까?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
전방.
사격 개시!
드셔보시죠.
재장전하겠습니다.
리로드. 전 고문 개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일제 사격!
이게 메이드 파워?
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.
잠깐 처리하죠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리로드, 커버 부탁해.
비장의 라브라브 드셔보시죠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잠깐만.
전 후문 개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일제 사격!
안개 파르페.
잠깐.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방. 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?
여유 있게 가겠으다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금방 끝내겠습니다. 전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리로드, 커버.
한 모금만 마실까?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전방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지휘관, 방해 요소물 제거되었습니다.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?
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.
어? 레시피 까먹었다. 산호 팬케이크?
리로드, 커버 부탁. 직격이야.
연기 팬.
여유 있게 가겠어.
제거 완료.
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전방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사격 개시.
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?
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 임무 완료.
어? 레시피 까먹었다.
리로드, 커버 부탁해.
이바다리 잠시 꽤 맛있어.
좋아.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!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 리로드, 커버 부탁해.
연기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.
전방.
사격 개시.
드셔보시죠.
좋아, 계속하자.
재장전하겠습니다.
<laughs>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